정인우 목사님과 함께하는 오늘의 QT입니다. 유월 십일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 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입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몸과 그리스도와의 관계입니다. 당시 고린도는 구약시대 소돔성을 방불케 하는 부도덕한 도시였습니다. 당시의 부도덕은 그 영향력이 너무나 커서 고린도 교회 내부에까지 그대로 흘러 들어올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앞장에서 본 것처럼 근친상간의 문제가 교회 안에 있게 된 것입니다. 교회 내에서 이러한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된 데는 두 가지 원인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한 오해였고 또 다른 하나는 이원론적 사고에서 비롯된 도덕 폐기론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한 올바른 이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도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육에서부터 자유롭게 하셨고 죽음에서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이 네 가지는 분리할 수 없는 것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의 자유란 자신이 기뻐하는 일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가진 자유를 무분별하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할 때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결과가 수단을 정당화할 수는 없지만 결과는 종종 수단이 사용되어야 할지 아닌지를 결정하는 요소가 됩니다. 어떤 수단은 그 자체적으로 선하다고 해도 특정한 조건 아래 대부분 바람직스럽지 못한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그렇게 예견되는 수단은 그리스도인이 사용하지 말아야 할 수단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적법성으로부터 당위성을 가려내야 합니다. 할 수 있는 것으로부터 이게 정말 마땅히 해도 되는 것인가를 분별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성전 옆보다 사탄이 더 간교하게 작은 예배당을 지을 곳은 없다. 이 말은 사탄이 우리의 자유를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경계를 주고 있습니다. 성도의 자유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자유롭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든 것이 내게 가능하다고 생각될 때에 자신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첫째, 그 일이 내 자신에게 유익한 일이라고 판단되는가입니다. 그것이 내 영혼을 해롭게 하지 않나, 그것이 쓸모없는 사람이 되게 하지 않나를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일들은 우리 자신에게 그 영향이 돌아옵니다. 우리가 허용하는 일들이 결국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질문해 보아야 할 것은 그 일을 실행함에 있어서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는가입니다. 자유로 자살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자유를 지나치게 탐닉하면 그것의 노예가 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고 선언했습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임에도 어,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겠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욕망과 기호를 추구할 것이 아니라 도덕적 건강, 영혼의 자유에 보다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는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죄는 수치를 달고 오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해봐야 할 것은 그 일의 결과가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치겠는가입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될까 아니면 해가 될까입니다. 영의 새로움을 입은 우리는 아무도 자기를 위해 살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든 주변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남기는 본 때문에 다른 사람을 천국으로 이끌 수도 있고 멸망으로 이끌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네 번째, 우리가 궁극적으로 질문해 보아야 할 것은 그 일이 과연 하나님을 위한 일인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하든 심지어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 영광을 가져오는 일인가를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보통 죄의 문턱을 넘기 전에 우리는 이게 뭐 잘못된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마음, 마음속에 해로운 것이 아니라면 죄가 되지 않는다는 논리가 성립합니다. 이 논리의 모순점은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전혀 고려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가 시간이 있어서 드라마를 시청하는 것은 죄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앞의 논리대로라면 얼마든지 시청할 수 있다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을 시간도 없고 기도할 시간도 없고 자녀를 돌볼 시간도 없이 드라마를 시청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 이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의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원론적인 사고방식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십이 절, 십삼 절, 이 구절에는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 또 New Living Translation, 그리고 한글 새번역 성경에 보면 따옴표가 붙어 있습니다. 특히 New Living Translation은 You say라는 말을 앞에 붙여서 그것이 당시 고린도인들 사이에 유행하던 주장이었음을 표시해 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는 따옴표가 없지만 성경 주석가들은 이것도 고린도인들의 주장을 그대로 인용한 것으로 해석합니다. 십이 절 말씀은 모든 것이 내게 가능하다는 주장입니다. 십팔 절 음식은 배를 위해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그리고 십팔 절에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상은 그 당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이원론적인 사상에 물들어 있음을 드러내어 줍니다. 이원론은 쉽게 설명하자면 세상을 정신세계, 물질세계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신계는 실재하는 이데아로, 물질계는 가변적인 그림자로 규정하는 논리입니다. 더 나아가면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고 주장합니다. 이 두 세계는 별개의 것으로서 서로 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고린도인들의 주장을 다시 살펴보아야 합니다. 십이 절 말씀, 모든 것이 내게 가능하다. 무슨 주장일까요? 고린도인들은 육체로는 아무런 제재 없이 무슨 일이든 해도 괜찮다고 보았습니다. 그들 생각에 어차피 그것은 악한 것이고 소멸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십삼 절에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다. 이것은 무슨 논리일까요? 고린도인들의 주장은 배고프면 음식을 먹는 것이 당연하다.
이처럼 성적인 욕망이 생기면 그것을 해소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마치 햄버거를 먹는 것은 도덕적인 이슈가 아니다. 이처럼 성행위도 자연적인 것이지 도덕적인 이슈가 아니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십팔 절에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한다. 이것은 무슨 주장일까요? 그들의 주장은 죄를 짓는 것은 육체에 국한된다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육체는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런 주장의 잘못은 몸은 육체적인 몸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전인격적인 몸이라는 것을 간과한 데 있습니다. 몸은 육체적인 몸인 동시에 영적인 몸입니다. 우리 몸 안에는 영이 거하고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에는 교제성과 연결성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영지주의가 주장하는 육과 영혼의 이분법을 배격하면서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요 성령의 전으로 거룩해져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 가운데는 여러 가지 몸에 대한 설명이 덧붙어 있습니다. 자, 십삼 절에는 몸의 목적은 주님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주님 안에서 몸이 부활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책임성 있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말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몸의 연합은 주님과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십구 절은 몸은 성령이 거주하는 전이다. 이십 절 몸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몸은 영과 분리된 존재가 결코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스스로 자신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적법성으로부터 당위성을 가려내고 있는가? 내가 추구하는 것은, 것은 욕망과 기호인가? 아니면 도덕적 건강, 영혼의 자유인가? 나의 모든 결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고려되고 있나? 이런 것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썩어질 육체를 그분의 성전으로 삼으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물질적 세계에서 변태의 과정을 거치는 것과 같습니다. 변태란 동물의 성장 과정에서 큰 형태 변화를 거쳐 성체가 되어가는 과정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나비는 알에서 애벌레로, 애벌레에서 번데기로, 번데기에서 성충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징그럽기 짝이 없던 유충이 화려한 색깔을 자랑하는 나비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도덕적, 영적 세계에도 이와 마찬가지로 변화의 과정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기중심적이고 모든 생각이 항상 부도덕으로 치닫는 본질을 가진 우리, 그래서 스스로 부패로 달려가기를 좋아하는 우리에게 변화를 위해서 필요한 영적 조건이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한 단계 또 한 단계를 거치면서 우리의 기호가 바뀌고 존재가 바뀌고 빛 가운데 날아올라서 거룩한 세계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우리의 동의와 협조가 필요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변화를 받아, 이 구절에 나와 있는 이 말의 헬라어는 메타모르프스테입니다. 여기서 나온 말이 metamorphosis, 변태라는 영어 단어입니다. 이런 변화를 경험하려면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 선행돼야 한다고 이 구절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생각, 욕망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마음을 바꾸는 작업을 해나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육과 영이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변태를 거쳐야 합니다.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땅을 기는 삶이 하늘을 나는 삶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고린도 교인들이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하여서 큰 오해를 하고 있었고 이원론적인 사고방식으로 말미암아 도덕 폐기론이 그들에게 성행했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 몸은 영과 교제성이 있고 연결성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스스로에게 할 수 있는 것으로부터 마땅히 해도 되는 것을 가려내고 있는지 살펴보게 하시고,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욕망과 기호가 되지 않게 하시고, 도덕적인 건강과 영혼의 자유를 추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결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고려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